우리가 즐겨보는 스포츠 종목에선 영 점 일 초 차이로 순위가 바뀔 정도로 치열한 접전의 종목이 많은데요. 그런데 이 국제대회에서 쓰이는 초고속 카메라는 몇 초까지 잡아내는지 아세요? 정답은 영 점 영영일 초, 천분의 일 초입니다. 이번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분들이 바로 초당 찍을 수 있는 장면, 이걸 프레임이라고 그러죠. 이 프레임이 무려 몇백 조에서 몇 경번을 찍을 수 있는 레이저 펄스라는 기술을 개발해서 노벨상을 받았는데요. 바로 아토초 펄스입니다. 이 아토초는 일반인에겐 생소한 용어이지만 물리학계에서는 익숙한 용어인데요. 우리 주위 물질은 여러 가지 분자와 원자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이 원자핵 주변에는 전자가 돌고 있습니다. 분자와 원자가 연결되거나 분리돼 다른 물질로 변하는 화학 반응에서는 이 전자의 움직임이 큰 역할을 담당하는데요. 과학자들은 이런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관찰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. 하지만 전자의 속도는 워낙 빨라서 백경분의 일 초를 뜻하는 이 아토초 시간대에서 발생합니다. 너무 빠른 속도이기 때문에 인간은 인지하기 어렵죠. 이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들은 너무나도 빠른 이 전자의 세계를 포착하기 위해 아주 짧은 순간 존재하는 빛의 파동을 이용해보자는 생각을 했습니다. 벌새의 날개짓을 촬영하는 고성능 사진기에서는요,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여러 번의 사진을 찍어서, 즉 프레임을 쪼개서 보면 이 날갯짓 하나하나가 천천히 보이는 것처럼 전자의 움직임을 포착하기 위해 전자의 속도를 뛰어넘는 빛의 파동을 만든 것인데요. 스웨덴 룬드대 원자물리학과 앤 릴리에 교수는 천구백팔십칠 년 이 적외선 레이저 빛을 이 네온과 같은 불활성 기체에 비추면 순간적으로 적외선 에너지를 얻은 이 네온 속 전자가 다시 추가적인 다양한 빛의 파장을 방출하고, 이러한 방출된 다양한 파장의 빛들은 잘만 컨트롤하면 극도로 짧은 파장의 빛까지도 생성할 수 있는 것을 최초로 발견했죠. 제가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, 우리 예전에 이 보리쌀 게임 아시죠? 쌀보리, 쌀보리. 이 손을 오므리는 간격이 한 시간에 한 번만 오므리면 이 상대방의 주먹을 못 잡겠죠. 하지만 이 한 시간이 아니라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계속 손을 폈다 오므렸다 하면 상대방의 주먹이 들어오는 족족 잡을 수 있겠죠. 그것처럼 이 빛의 파장도 주파수가 짧으면 짧을수록 무언가를 더 섬세하게 잡을 수 있는, 즉 포착할 수 있다는 거죠. 다른 두 과학자는 이러한 짧은 파장의 주기가 아토초 수준으로 짧은 주기의 레이저 펄스까지 만들어냈고, 이런 레이저 펄스를 이용하면 전자의 움직임과 같은 극단적으로 빠른 입자들의 움직임까지 포착할 수 있게 된 거죠.
그렇다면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들이 만든 이 기술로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어, 만약에 이 우사인 볼트 선수가 십 초 안에 이렇게 백 미터를 주파를 하는데 이 카메라를 일 초에 한 번밖에 못 찍으면은 당연히 우사인 볼트가 어느 궤적으로 이렇게 달리기를 해서 도착했는지 볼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예를 들어서 고성능 카메라를 이용을 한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사를 굉장히 빠르게 찍을 수 있다면 당연히 초당 열 번, 스무 번 찍을수록 굉장히 섬세하게 슬로우 모션으로 이 우사인 볼트가 처음 시작점부터 도착하는 지점까지 어떤 경로로 어떤 모션으로 이동했는지를 볼 수 있다는 거죠. 실제로 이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분들도 이런 아토초 수준의 그런 첨단 장비를 개발을 해서 결국 빛의 움직임이나 또는 전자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데 성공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. 현미경의 발전으로 인간에게 공간 분해 능력이 생겼다고 한다면 이 아토초 물리학으로 시간 분해 능력을 갖게 됐다고 과학계는 평가하고 있는데요. 이 아토초 물리학은 장기적으로 의료용 진단 기술에도 폭넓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